안녕하십니까. 오늘 목요일 로마서 원문 분석 시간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시작합니다. 거룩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로마서 원문 분의 시간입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 자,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함도 없다. 봅니다. 예, 가르 뭐 왜냐하면 ὁ νόμος 그 율법이죠. 그 율법. 남성 단수 주격이죠. ὀργήν, 자, ὀργήν 진노죠. 뜻은 진노, 레지 여성 단수 목적격. 음, 오르게죠. 오르게. 원형은 음. 자, 율법은 진노를, 율법은 진노를 κατεργάζεται. 자, κατεργάζεται 봅니다. 원형은 κατεργάζομαι. 네, 그죠? 변화형은 직설법이고요. 직설, 현재, 중간태, 혹은 if 동사겠죠, 이게. 그 다음에 ζομαί면 음, 삼 인칭 단수, 삼 인칭 단수, 삼 인칭 단수. 뜻은 work. 음. 그래서 그가, 그가 이거죠. 율법이 진노를 음, 이루었다. 자, 이 이루었다라는 의미도 어, work이라는 뜻도 있지만 어, 초래한다, 어, bring about 이런 뜻도 있어요. bring about.
어, 초래한다. 그래서 초래한다. 윤노, 율법은 진노를 촉발한다. 혹은 율법은 진노를 초래한다. 이런 뜻입니다. 네, 뭐 큰 뜻이 없고요. 그러나 우후 욱 에스틴 노모스. 그래서 노모스. 자, 이게 율법이죠. 율법 뜻은 음, 남성 단수. 이것도 주격이죠. 이게 주어죠. 어, 비동사 원형은 어, 원형은 에이미죠. 에이미. 뭐 그러면 삼 인칭 단수, 그렇죠. 현재 직설법 능동태 이렇게 예, 변형되었어서 율법은 음, 없다. 율법 not, not 율법이 없다. 후인데요. 후. 음, 율법이 없는 곳에는 이런 뜻이죠. 후. 에, 후는 음, 관계대명사인데 여기서는 부사도 있고 관계부사 같은 건데 where, where, W H E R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율법이 없는, 이게 없다죠. 합치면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함도 없다. 범함도 없다. 이것도 실은 not이에요. 아, 특별하게는 뭐 다른 건 없고요. 범함, παράβασις는 영어로 transgression, 범함, transgression. 이것은 여성 단수 주격, 여성 단수 주격, 여성 단수 주격, 여성 단수 주격이고, 음, violation, sins, breaking, 예, 이런 뜻이니까 범하다, 죄를 짓다, 뭐 이런 다양한 뜻 쓰이는데 어, 어찌됐건 간에 범하다, 어, 범함도 없다, 범함, transgression, 그죠? 원형이죠 이게. 그래서 여기 번역하면 율법은 진노를 초래한다. 율법이 없는 곳에서는 범함도 없다. 범하다, breaking. 예, 법이 예, 법이 없으면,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법이 없으면 그 법이 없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무슨 행위를 해도 처벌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범한 게 아니에요. 법이 없는데. 어, 그래서 그래서 이 말한 거 바울이 율법이 없었다면 범함도 없었을 것이다. 어, 율법은 진노를 촉발한다. 에...
사 장 십육 절 봅시다. 사 장 십육 절. 먼저 이제 본문, 그러므로 후사가 되는 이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해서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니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Διά τούτο ἐκ πίστεως ἐκ πίστεως ἵνα καταχάριν, 네, καταχάριν εἰς τὸ εἶναι βεβαίαν. 음, εἰς τὸ εἶναι βεβαίαν τὴν ἐπαγγελίαν πάντι τῷ σπέρματι σπέρματι. 다음에 맨 밑에죠. οὕτω ἐκ τοῦ νόμου. 어, 봅시다. 아하.
μόνον. 다스카 여기다가 음, πάτερ πάντων ἡμῶν. 하고 있습니다. Διά. 요거는 합쳐서 이를 인하여 이렇게 되죠. 음, διά가 목적격을 받으면 어, 이렇게 되죠. 이것은 이제 this 개념이고, 음, 그래서 διά τούτου 목적격 중성 목 목적격 중성 단수예요. 그죠? 이거죠. 이를 인하여 음, 자주 나오는 거죠. ἐκ 소유격 out of. 그러니까 이거는 원형이 πίστις니까 믿음이죠. 믿음. 믿음으로 이렇게 ἐκ랑 붙여서 믿음으로. 그리고 ἵνα가 여기 있죠. ἵνα. ἵνα는 뜻이 in order that, in order to 이런 뜻인데 κατά χάριν, κατά 플러스 목적격입니다. 목적격 면 어코.